오리 훈제 또 상추가 또 있어야죠. 저는 상추에다 마늘 이렇게 싸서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아유, 상추가 여긴 싸네. 이때까지 뭐 몇천 원씩 하더니, 어이구, 오늘은 행사네. 상시 행사. 980원이네요. 아이고. 상추 하나 샀고요. 980원. 깻잎 780원. 네. 깻잎 780원. 또 마늘도 살려고요. 마늘. 이게 5,480원이네요. 그 다음에 청양고추. 청양고추도 있어야 되거든요. 같이 이렇게 싸서 먹을 때 청양고추도, 예. 좀 매운 것도 좋아하거든요. 예. 1920원 청양고추. 오리 훈제가 다 13,900원, 다 10,000원 넘어가네요. 아이고, 진짜. 예, 또 오리훈제 이렇게 딱 해 먹으려고. 예. 상추에다 딱 싸서 먹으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소주 한 잔. 예. 아, 소주가 아니죠. 소맥. 예. 어제 야간하면서 땀 많이 흘려갖고요. 예. 아휴, 시원하게 서운하고. 예.
초기여가지고 뭐 완치된 지가 지금 한 10년이 넘었습니다.
내 아빠가 몸이 좀 안 좋아서 내려왔는데 그냥 몸은 말랐어도 또 그만큼 건강해졌으니까 그래도 나만 해도 건강이 최고 아니겠어.
도시 생활에 지친 용복 씨를 이끌어준 고향 바다. 지금은 이 바다가 그의 그리운 마음을 달래주고 있습니다.
아휴, 오늘 더워서 얼음 좀 타 먹으려고요.
도시 생활을 할 때보다 웃는 날이 더 많아졌다네요.
얼음. 진짜 덥네 오늘.
오,
낚시하는 게 그 건강 상태하는 게 좀 도움이 많이 됐나 봐요.
예, 예, 예.
어떻게 이렇게 좀 도움이 됐습니까?
예, 잡념이 없고, 또, 맑은 공기 쏘이면서,
아, 시원하네. 자, 상추,
또 고기가 잡으면 또 이 스트레스가 해소되잖아요. 기분도 좋고, 고기가 많이 잡히면.
그럼요. 걱정 없이 좋아하는 일 하며 살아가는 삶.
쌈장.
그게 바로 남부러울 것 없는 그런 삶이 아닐까요?
우와. 아유, 손맛 좀 어떠셨습니까?
예, 손맛 좀 좋았습니다.
아, 이 정도 사이즈는 저희가 가져가도 되는 사이즈 맞나요?
예, 예, 아, 이 정도면 좋습니다. 아주.
아,
한 30? 30 정도 되겠네. 비가 오긴 오네요. 제주도 쪽 많이 온다던데. 비가 오기는 와요.
금방이라도 비를 뿌릴 것 같은 하늘. 비가 더 많이 내리기 전에 이만 낚시를 철수하기로 하는데요.
이제 들어갑시다.
낚시 이제 다 하셨습니까?
예, 예.
오늘 어땠어요? 오늘 오전 낚시는?
뭐, 그저 그렇죠. 보통, 예, 보통.
한번 셉시다 또. 여기가 유치원인가 봅니다.
그러니까요. 가쪽이라. 아무래도.
막바지에 걸려든 얼음 쏠매기는 다시 바다에 놓아주고
아, 깻잎 까먹었네. 깻잎 있네, 깻잎. 아이, 내가 사갖고 이거 모르네.
오늘 용복 씨가 낚시로 잡아올린 고기들을 챙겨 다시 집으로 돌아갑니다.
아, 맛있다.
남편을 기다리던 아내 영래 씨가 저 멀리서 배를 보자마자 마중을 나오셨네요.
오, 야, 큰 거 잡았어. 작은 거 엄청 커. 호미도 잡고, 놀래미도 잡았구만.
아,
우리 남편분 잘하셨습니까?
네, 오늘 깜깜하셨네요.
이거 장아찌요, 장아찌. 예.
고기를 들고 돌아온 집에서는 부부가 함께 고기들을 손질하는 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안 천일염으로 간해가지고 이제 방건
네.
올해는 많이 못 잡았어요.
안 잡히면 안 잡히더라도 저기 해야죠.
손질해서 말려둔 걸 찾아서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까?
없어서 못 가요.
어서
여기 놀러 오신 분들이 생선을 드셔보고 맛있다고 많이들 찾으셔요. 근데 고기가 이렇게 안 잡혀서 못 드려요. 지금 못 드리고 있어요.
더 열심히 잡으셔야겠는데요?
<laughs>
도시에서 살 땐 맞벌이를 하느라 얼굴 볼 시간도 많이 없었던 부부. 그런데 두 분 이렇게 붙어 있으니 너무 보기 좋은데요.
모든 일을 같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좋죠. 든든하고요. 도시는 이제 돈 벌어야 되니까 아침에 나가면 저녁에 오니까 여기는 하는 일이 거의 같으니까.
안 좋은 점은요?
안 좋은 점은요.
예.
고집이 세가지고 옳은 일도 아니라고 하니까 고집이. <laughs> 그게 안 좋지.
<laughs> 말씀은 그렇게 해도 섬에 들어오면서 소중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답니다. 이제 부부의 점심시간이 되었습니다. 성스럽게 차려 바다로 나서기 위해 부부가 함께 배에 올랐습니다. 바다에 넣어놓은 통발을 꺼내러 간다는데요.
네, 문어 통발이. 문어 통발이. 해가지고.
혼자 못하는 작업이에요?
그렇죠. 힘들지, 혼자도 같이 하는 게.
아내와 함께 호흡을 보여줄 차례.
네. 이제 시켜 먹으려고 잘 가르쳐줘야죠. <laughs> 잘.
주는 문어 통발도 제법 많은 문어들도 바다에 나갔다 돌아오니 선착장엔 크레인이 세워졌네요. 내일부터 예보돼 있는 태풍을 대비하기 위해 마을 전체에서 준비 작업에 들어간답니다.
아버님!
그동안 많은 태풍을 겪어봤지만 바다가 태풍을 만났을 때 생기는 힘은 그 누구도 이길 수 없죠. 혹시 모를 피해를 막기 위해 단단히 준비합니다.
마을 가구 수도 많지도 않고 또 인구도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한 집안 식구처럼.
마을 일이라면 남일 내일 할 것 없이 모두가 발벗고 나서는 정겨운 섬 마을.
표현은 못했지만은
물 챙겨야지, 물.
이 섬에서 형제끼로 소문난 형제를 만났습니다. 바람조차 뜨거운 이 여름에 두 분 어딜 가시는 걸까요?
낚시 좀 가려고요. 이제 같이 만들고 오픈을 같이 하고 한 6개월이나 있다 제가 얼른 빠져나왔어요. 왜요? 바다를 얼른.
아니에요, 애들이 좋은 경험이 많으니까.
엄마 마음.
진짜 네가 편하게 미용하지 뭐하러 바다에 오냐고.
저희가.
잡고 빠진 아버지의 건강 때문이야.
이 아들들이 우리 벽풍도에서 처음으로 비누제비를 해요. 첫 어장이에요. 진짜 지금 자기들 둘이 나가는 것은 우리 벽풍도에서 처음이에요. 비누제비는. 걱정을 안 해요. 걱정을 안 해요? 우리 아들들이 자기를 나가고.